오늘 제목은 나를 정확히 아는 렘넌트예요. 나를 정확히 안다는 뜻이 무슨 말이냐? 사람들은 나 자신을 어떻게 정의할까요? 정의가 무슨 말인지 알아요? 정의하다.
그 정의에서도 그런 거가?
정의에서도 그런 의미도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정의는 의미라는 뜻이에요.
응.
인우라고 했을 때 인우의 인우 자신을 어떻게 알고 있는지.
응.
대부분 이게 어렸을 때 형성이 되거든. 내 자신의 생각, 내가 생각하는 방식, 그 사고 모든 게 언제 형성이 되냐? 어렸을 때부터 시작이 돼. 근데 대부분의 한국의 학생들은 무슨 교육을 받느냐? 어렸을 때부터 주입식 교육을 받아요. 그러니까 주입식 교육을 계속 받으면 뭐가 부족하냐면 이 틀 밖에서 생각하는 그 능력이 부족해. 예를 들어 1 더하기는 뭐죠?
2, 2,
1 더하기는 2야. 근데 1 더하기는 2, 1 더하기는 2, 1 더하기 무조건 외워. 근데 그 더하기의 개념을 모르잖아? 그럼 2 더하기 2를 갔을 땐 어때?
4.
4지. 근데 1 더하기 1만 외웠을 때는 그 2 더하기 2를 못 한단 말이야. 우리가 딱 틀을 정해놓고 여기 안에서만 계속 생각하는 거지. 여기 안에서만 계속 생각하니까 밖에서 누가 뭐라 했을 때, 밖에서 무슨 자극이 왔었을 때 그걸 다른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걸 틀렸다고 보는 거야. 우리 초등학생 애들은 아직 머리가 벗겨질 나이가 아니지. 근데 예를 들어 누가 완전 빡빡 머리 밀고 삭발해서 왔다 생각해봐. 그 보는 눈 자체가 어때?
눈에 띄어요.
눈에 띄지.
눈에 띄네.
눈에 띄고 신기해 할 거야.
이상.
근데 외국에서는 그렇게 머리 밀고 오잖아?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까?
이상하다.
와, 신기하다.
멋있다고?
머리 되게 멋있다. 또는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그 암이 걸렸을 때 그 암이 어때?
아파.
죽을 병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외국에서는 딱 의사가 암 진단을 하잖아? 그럼 내가 어떻게 이길 수 있어요? 내가 식단 조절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질문부터 한단 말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틀 속에서 못 벗어나. 그러니까 부모님과 선생님의 말이 내 자신을 정의하는데 되게 중요한 요소란 말이에요. 엄마가 우리를 어떻게 대했는지, 선생님이 우리를 어렸을 때 어떻게 대했는지에 따라서 내가 내 자신을 인지한단 말이에요. 이게 크면은 클수록 거기서 벗어나는 게 아니라 혹시 이 다큐멘터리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있어요.
그림을 못 그리겠는데, 자, 이런 조그만한 막대가 있어. 여기에 줄을 묶어두고, 그림을 진짜 못 그리지만 이게 코끼리예요.
응? 코끼리라고요, 그게?
쥐 아니에요?
네. <laughs> 내가 그림을 진짜 못 그려. 어쨌든 자, 코끼리라고 치고 코끼리를 이 줄에 묶어놔.
이자 아니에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이 다리에 줄을 묶어놓으니까 어렸을 땐 힘이 없으니까 거기에서 못 벗어난단 말이야. 근데 이게 크면 클수록 코끼리는 이제 몸집이 엄청 커지잖아. 근데 어렸을 때 내가 여기에서 못 벗어난다는 생각이 딱 들어가니까 커서 충분히 그 밧줄을 끊고 나올 수 있는 힘이 생기는데도 못 하는 거야. 왜? 어렸을 때부터 아, 나는 이거 너무 힘들어. 나는 이거 못해. 아, 나는 이거 안 돼. 라는 생각이 어렸을 때 들어가니까 코끼리는 나중에 커서 힘이 있는데도 그게 안 된단 말이지. 어렸을 때 우리가 들어가는 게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거야. 그렇다면 우리 렘넌트들이 아, 난 할 수 있어 이 메시지가 어디에서 시작돼야 될까? 나 혼자 할 수 있어 이거랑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힘 주셔서 할 수 있어 이거랑 분명히 구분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나 자신이 누군지 아는 게 진짜 중요해요. 나 자신을 어떻게 아는지가 진짜 중요한데 어렸을 때 이렇게 들어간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걸 아는 게 중요해요. 자, 오늘 창세기 12장 읽었잖아요. 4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언제 받았느냐? 75살 때 받았어. 그 말은 완전 할아버지 때 받았단 말이지. 그럼 75세 이전에는 뭘 받았냐? 늘 불신앙 속에서, 늘 안 되는 것 속에서 계속 그거를 가지고 자라니까 이 하나님이 내가 너한테 복을 줄 거야. 너는 모든 만민으로 그 복의 근원이 될 거야. 딱 말씀을 받았을 때 그걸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아, 내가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아, 내가 정말 맞나? 그 생각부터 드는 거지. 그렇다면 우리 렘넌트들은 이거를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이제 12살, 13살, 뭐 누구는 10살 막 이러잖아. 10년 동안 우리가 들어왔던 메시지가 있단 말이야. 10년 동안 들어왔던 메시지를 어떻게 빼낼 수 있느냐? 그걸 예배 때 빼내는 거예요. 예배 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으면서 내가 가진 불신앙, 내가 가진 이미 그 짜놓아진 틀, 안 되는 거, 못하는 거, 그거를 예배 때 생각으로부터 계속 깨내는 거지. 그걸 보고 갱신이라 그래요. 갱신은 무슨 말이냐? 계속 나 자신을 바꾸고, 갱신은 나 자신을 자꾸 업그레이드 시키는 걸 갱신이라고 하는데 이게 언제 가능하느냐? 예배 때 진짜 가능해요. 세상 사람들도 갱신해. 근데 세상 사람들은 언제 갱신하냐? 그 명상이란 걸 통해서, 깊은 나만의 시간을 통해서 자꾸 내 자신을 갱신한단 말이야. 그 끝에 가면 결국에는 사단이 심어다주는 그 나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이 있는데 우리 렘넌트들은 예배 때 갱신하는 거를 붙잡고 계속 갈 때 그 끝에 뭐가 있냐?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 성취되는 속에 있어요. 그래서 결론으로 우리가 매일 기억해야 될 게 뭐냐? 이번 주 강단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뭐라 하셨지? 하나님이 나한테 어떤 말씀을 주셨지? 하나님이 나한테 이번 주는 이렇게 어떤 약속을 하셨지라는 거를 매일 기억하는 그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 시간이 없으면 나도 모르게 자꾸 부모님의 말, 선생님의 말 그걸로 끌려가게 된단 말이에요. 나도 모르게 내가 가지고 있던 틀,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 그걸로 끌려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강단의 말씀이 우리가 매일 RSS에서 예배 드리잖아. 어제도 영상으로 봤다 들었어요. 근데 그 영상을 그냥 지나가는 걸로 보는 게 아니라 기억 안 나면 또다시 기억나는 거야. 왜 매일 들어야 되냐? 매일 나는 자꾸 다른 생각하거든. 매일 나는 이 틀 속에 또 갇혀있거든. 매일 이 코끼리가 그 빠져나오는 노력을 안 한다면 영영 빠져나올 수 없는 거야. 얘가 하루씩 하루씩 자라가면서 그 힘이 생겼을 때 언젠가는 빡 치고 나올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야. 그게 우리 렘넌트들한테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틀, 또 시험 때 다가오는 두려움, 공부할 때, 숙제할 때 다가오는 하기 싫음, 귀찮음, 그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트리는 힘을 얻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어렸을 때 들어간 것을 빼내는 예배의 집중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실제 나 자신이 누군지 내 생각과 부모님의 말과 선생님의 말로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기억하고 나를 정확하게 알고 믿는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